대동여지도는 조선 후기 김정호가 제작했다. 고지도 중에서 유일하게 풍수사상에 기초를 둔 산줄기 표현 방식과 산악투영도법으로 국토 전체를 그린 대동여지도는 한국의 고지도 중에서 가장 문화 상징성이 강한 지도라고 할 수 있다.
대동여 지도는 조선 후기 지도학의 여러 장점들, 성과들을 종합한 금자탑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우리나라 지도 중에서, 즉 전, 조선 전도 중에서 가장 큰 지도이다라는 측면이고요. 그 축척이 약 일 대 십육만 오천 정도의 축척을 가진 지도입니다. 어, 그래서 남북으로는 약 육 점 육 미터, 동서로 약 사 점 이 미터 정도의 크기를 가지는 지도입니다. 아주 큰 축척의 지도야, 지도가 됐기 때문에 내용이 아주 풍부하고 그리고 정확하고 자세할 수 있었고요. 그리고 또 하나 중요한 점은, 어, 대동여 지도는 목판본으로 제작됐다는 점입니다. 어, 목판으로 제작했다는 것은, 어, 여러 벌을 제작하기 위한 목적이었고, 그리고 그것은 지도의 보급, 그리고 지도의, 에, 대중화, 그리고 지도의 공유화를 목적으로 했다는 점이 돋보입니다.
김정호는 조선 후기 황해도에서 태어났다. 그는 어릴 적부터 지도 그리기가 취미였는데 그의 영민함은 마을 사람 모두를 놀라게 할 정도였다. 그는 사람들이 정확한 길을 알지 못해서 사고가 나는 것을 많이 보고 정확한 지도 만들기에 인생을 바칠 것을 결심한다. 그는 전국을 돌아다니며 지도 그리기에 열중한다. 산과 바다, 겨울과 여름을 가리지 않고 떠난 그의 여정은 엄청난 고난의 길이었다. 굶주림과 병마로 쓰러지기가 부지기수였으며 확실하게 밝혀지진 않았지만 그가 백두산을 여덟 차례나 올랐다는 설도 있을 정도였다. 천팔백육십일 년 마침내 그가 그토록 염원하던 대동여 지도가 완성됐다. 일설에 의하면 대동여 지도를 본 대원군이 김정호를 옥에 가두었다고 하는데 그 후에 그의 업적은 알려지지 않고 있다.
그런데 이제 최근에 많은 연구에 의하면 고산자 김정호 선생은 옥사를 하지도 않았고 대원군이 옥에 가둔 적이 없다라는 것이 밝혀졌고요. 그리고 고산자가 딸과 함께 둘이서 지도를 굉장히 어렵게 핍박을 받아가면서 만들었다라고 아, 일제강점기의 자료에 나와 있었는데 사실은 그것도 사실이 아닌 것으로 최근에 이제 판명이 되고 있습니다. 이게 대동여지도의 목판의 복제본입니다. 그런데 여기 보시면 이제 당저 십이 년 신유라고 해서 아, 철종 십이 년 신유년 천팔백육십일 년에 간행된 지도표라고 하는, 어, 기호에 관한 대동여지도에서 사용한 기호이자 범례를 수록을 해 놓았습니다. 그래서 대동여지도의 가장 큰 특징 중에 하나는 기호를 많이 사용해서 매우 명확하고 지도학적으로 뚜렷한 훌륭한 지도를 만들었다라는 점에 있는데요. 역을 기호로 표시하고 역이라는 글자를 쓰지 않은 거죠. 그래서 양재 이렇게만 표시를 했습니다. 부산진 그러면 부산 쓰고 사각형으로만 표시한 겁니다.
수원 쓰고 그 옆에 그냥
예, 여기 영화역이 있어서 수원의 영화역.
영화 쓰고 역 표시가 있는.
예, 영화. 여기 역, 역은, 역은 없는 거죠. 글자, 역이라는 글자가 없는 거죠.
그가 직접 전국을 돌아다니며 대동여지도를 만들지 않았다는 설들이 많으나 그 사실 여부를 떠나 뛰어난 제도 기술과 과학적 제도 방법을 통해 가장 사실적인 지도를 만들었다는 사실은 모두 동의할 것이다. 대동여지도는 실측에 의한 현대지도가 나오기 전까지 가장 정밀한 지도였다. 이 훌륭한 문화유산이 나오기까지 한 개인의 노력이 얼마나 들어갔는지를 우리는 알아야 한다. 그의 위대함과 노고를 한 번 더 되새겨보는 일이야말로 우리 문화유산을 지키고 알리는 시작일 것이다.